<laughs> 야, 나는 이제 미친 것 같아. 어? 아, 잠이나 더 잘 걸. 이 토요일날 아침에 이 까치 집 해갖고는 김치 담근다고 <laughs> 내가, 내가 왜 이럴까? 김치 담아야지. 내 정신적인 건강을 위해서 담아야 돼. 일단 배추를 갖다 잘라갖고 소금을 쳐서 소금, 소금을 착착 쳐야 돼, 애들이. 그냥 힘이 쭉 빠지지. 힘이 쭉 빠져. 이 줄기를 또 밑으로 넣어야 돼. 그래, 애들은 물을 쭉쭉쭉쭉쭉 넣어줘. 애들이 아이고야 힘이 좀 빠졌을 때 <laughs> 미쳤어, 미쳤어 정말. 가만있어 봐. 여기서 맥주 한잔해. 짠. 가만있어 봐. 짠. 야, 아침부터 맥, 맥주 좋다. 오늘은 풀도 쓰지 마. 까나리 액젓하고 저기 뭐야 새우젓만 해갖고 딱 담아. 아우야, 요걸 다 담게 되면 내가 얼마나 기쁘겠나. 자, 그러면은 무를 잘라야 돼. 물. 일단 자르기 전에 짠. 경건한 의식을 갖는 거라고 생각을 해야지. 무를 위해서. 아미타불. <laughs> 얘가 이제 둥글둥글 왔다 갔다 하니까 한쪽 면을 좀 잘라줘. 이렇게. 그럼 딱 고정이 되잖아, 애가. 응. 그때 야이씨, 야이씨, 민족의 왼수들. <laughs> 민족의 왼수는 이토 히로부미, 김일성. 아이고, 그리고 한 분 더 있는데 내려올까봐 무서워. 내려올까봐 무서워. 아, 아침부터 뭔 짓을 하냐고. 그럴까 괜찮아. 야야야, 야야. 무를 잘라야지. 잘한다. 손 다치면 안 돼. 김치에서 손가락 나오면 사람들이 얼마나 놀라겠어. 살살 해야 돼, 살살. 그리고 무가 예뻐 보니까. 근데 왜 옛날 사람들은 무다리라고 했을까? <laughs> 사실 무다리, 어, 무다리는 싫을 것 같아. 무다리가 이렇게 예쁜데 어떤 게 무다리지? 아이, 아이 몰라. 아유, 아유, 무를 갖다 잘 쓸었다. 아유, 배추 속 하나의 기회야. 무 반 개 이 정도면 될 것 같아.
아휴, 가정식인데 뭐 모자르면 어때? 아유, 적당히 해서 먹어. 뭐, 뭐 미쉐린 식당이야. <laughs> 생각, 생각 해놔. 김치 하나도 안 어려워. 그냥 귀찮아. <laughs> 귀찮을 때는 짠. 다시 한번 짠. 아니, 카메라 여기구나. 짠. 아, 잠이 덜 깨갖고 사실은 잠결에 하는 거야. 잠결에. 목, 이거 몽유병인 것 같아. 몽유병. 생각, 여여, 여, 여. 어려워? 안 어려워. 그냥 귀찮아. <laughs> 뭐하러 내가 이 짓을 하고 앉았냐. 아이고, 나 죽겠네. 안 보고 자르면 큰일 나. I don't wanna see my finger in my kimchi. <laughs> 영어 잘한다. <laughs> 야, 이제 다지면 돼 이거. 아유, 아무것도 아니야 이거. 아유, 씨. 생각 이제 다져. 아, 스트레스 풀려. 아우, 신나. 아우, 신나. 야, 이, 야, 이, 씨. 죽기 살기로 해, 죽기 살기로. 뭐든지 죽기 살기로 하는 거야. <laughs> 아니야. 전에도 얘기했지만 음식은 기쁜 마음으로 해야 돼. 좋은 마음으로. 차라리 가를 걸 그랬나. 아, 힘들어 죽겠네. 내가 뭐하러 이 짓을 하냐 이거. 언제 김치 담냐 이거. 아, 나, 아, 나 진짜 짜증나네. 시작이 반이란 얘기가 있잖아, 해나의 교야. 그거 거짓말인 것 같아. 뭐, 뭐가 시작이 반이야. 야, 씨. 시작은 시작일 뿐이다. 야, 이 맥주 한잔해, 씨. 짠. 생강 다졌잖아. 응? 딱 다져놓고 할 게 없어. 이제 마늘하고 버무리면 돼. 얘만 절여갖고 딱 보면 아무것도 아니야. 잠깐 남는 시간에 뭐를 해야 돼? 평상시에 남들 다 하는 거 해야지. 독서와 <laughs> 명상. 독서하러 가야지. 마지막으로 소금은 위에다 조금 뿌려주자. 얘들아 잘 죽어라. <laughs> 말이 이상하네. 숨 잘 죽어라. 미안해. 내가 너희들을 죽이는 것 같아. 죽이는 거지 뭐. 물을 좀 더 부어줘. 야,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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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한 번 더 뿌려줘 위에다가. 확실히 죽여버리게. <laughs> 야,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. 한 지금 한 사십 분 정도 지났나? 한 사십 분만 더 해. 한 십오 분 뒤에 한번 바꿔줘 애들을. 자세를 한번 바꿔줘. 자세를. 자세가 안 좋아 애들이. 한 번도 이런 자세를 해본 적이 없거든 태어나서.
<laughs> 자세가 좋아야 돼, 자세. 해나야, 니네 엄마 나갔어 지금. 무서워, 무서워, 무서워. 아, 갈수록 사나워져 사람이. 자기가 사자인 줄 알아, 사자. 호랑이띠야. 비슷해. <laughs> 근데 해나 딸도 범띠네. 아이씨. 어, 무서워, 무서워. 자, 이제 한번 뒤집어, 뒤집어. 아, 애들이 그래서 숨이 죽었나? 어떡해. 괜찮아? <laughs> 너 나와. 괜찮았어? 아이고. 소금 더 뿌려. 어우, 짜! 어우, 몸서리가 진짜. 뭐 해야 되나? 가서 어떻게 된 거야? 아우, 짜! 뭐 해봤어야 알지. 아, 전에 한번 해봤지, 몇 번. 음, 좀 낫네. 낫긴 몰라. 야, 이거, 씨. 자, 삼십 분 뒤에 만나자. <laughs> 줄기가 절여져야지, 줄기가. 좀 이렇게 세웠는데 다 된 것 같아, 이제. 이거 씻혀, 씻혀. 씻혀갖고 버무려, 버무려. 아우, 몸서리. 아우, 아우. 야, 배추도 <laughs> 다 절여졌고 해봐, 이제. 이걸 한 열다섯 숟갈 넣을 건데, 굵은 고추를 좀 두 숟갈을 먼저 넣어. 그래갖고 애들 색깔을 좀 입혀. <laughs> 정확하게는 잘 몰라. 그냥 그러면 좋을 것 같아. <laughs> 일단 이렇게 해줘. 어려워? 안 어려워. 멸치액젓 투하. 여섯 스푼 넣어준다. 여섯 스푼. 하나, 둘, 여섯. 오케이. 마늘 세 스푼 넣어준다. 그렇지. 하나, 셋. 아이고, 좋아, 좋아, 좋아. 생강 아까 해놨는데 얼마큼 넣어야 돼? 아유, 한, 한 톨 요만큼, 요만큼 했는데, 요만큼. 거기서 새우젓을 넣어줘. 새우젓. 새우젓 어저께 삼 불 주고 샀는데 세 스푼 넣어줘. 하나, 둘, 셋. 아우, 좋았어, 좋았어. 설탕 한 두 스푼만 넣어줘. 하나, 둘. 혹시 모르니까 반. 너 맘대로야. 아까 준비해놨던 대파를 조금 넣어줘. 새우젓 그대로 있잖아, 새우젓. 비벼. Shake shake.
양념 이걸로 될까? 아유, 씨. 근데 이제 고춧가루를 넣어줘야지. 고춧가루. 아까 세 개 넣었으니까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세. 너무 크게 남았으니까 열세 개까지만 해. 아까 너무 이 숟가락이 너무 크게 남았어. 내 기분이야 뭐. 셔키셔키해. 어, 냄새가 좋아질라 해. 어? 냄새가 좋아질라 해. 셔키셔키해. 아까 대파도 좀 넣었잖아. 셔키셔키해. 근데 뭐 이렇게 뻑뻑하냐? 물을 좀 넣어야 되나? 아, 어떡하면 좋아. 이거. 큰일 났네. 뭐 이 정도면 됐지 뭐. 응? 이 정도면. 근데 이거 두 포기 정도밖에 안 될 것 같은데? 가만 있어봐. 야야야. 이거 어떡하면 좋아 이거. 일단 해봐. 해놔야. 이거 쉬워. 그냥 집에서 다 할 수 있는 거야. 김치는 잘못 담아도 익으면 맛있다. 아이, 고무장갑 여기 나와갖고. 저기야! 아이, 꼴보기 싫어 죽겠네 고무장갑. 그래서 일단은 넣어. 아, 가만있어봐. 야야야, 큰일 났네. 하나를 더 껴야지. 장갑을 두 개를 껴. 그래갖고 이, 야야, 비벼 비벼. 어려워? 비벼 비벼 비벼. 군데군데 이렇게 비벼야 돼. 꼭 양념 안 들어가도 된다? 비비면 된다? 응. 비벼. 어, 됐잖아. 야야 야야. 이렇게 싸서 여기다 넣어. 예쁘게 딱. 아싸. 야, 얘는 길쭉하네. <laughs> 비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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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벼. 그렇지. 어, 아들이 왔네. 야야, 너 어디 갈라 그래? 와봐. 아빠 김치 담그는 거 봐봐. 너희들 나중에 아빠 죽고 나서 너희들 이거 김치하라고 아빠가 이거 담그고 있는 거야. 맛 한번 볼래?
맛있네.
맛있어? <laughs> 맛있다 맛있다. <laughs> 너 어디 가냐?
운동?
운동? 잘 갔다 와라. 아빠는 김치 계속 담는다. 너희들 유튜브 보고 나중에 그대로 따라하면 돼.
오케이.
김치 사 먹지 마. 아이고. 근데 아들은 맛있대. 제가 입맛이 까다로운데 제가 맛있다고 하면 맛있는 거야. 야, 그래도 얘 잘 나왔다 야. 이렇게 해서 어, 야, 너무 이렇게 예쁘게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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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는 키가 컸어. 잉? 조금 더, 더 비벼줘. 응? 비벼, 비벼. 이렇게. 야, 그래서 좀 넣어줘, 속도. 목소리가 왜 이러냐? 다음 타자 오세요.
죽겠다 아주. 그래도 참 재밌네. <laughs> 나 분명히 전생에 궁녀였나봐. <laughs> 아이고, 검은색 앞치마가 완전히 그냥 뒤집어 엎어갖고 바꿔 입었네. 그나저나 이거 다 했다. 야, 이거 짠해야 돼, 짠. 야. <laughs> 야, 이렇게 해놓으면은 뭐 한 달 먹는 거지 뭐. 응? 야, 해나야, 기호야, 이렇게 해. 너무 쉬워. 아까 그 기호 봤지? 음, 데이비스. 크, 맛있다고 난리잖아. 오늘은 여기까지. 야, 마음이 진짜 뿌듯하다. 짠! 하고 맛을 봐야 되는데 맛을 한번 보자. 맛을 안 봤네 내가 또. 팔아야 돼. 팔아야 돼. 팔아야 돼. 해나, 기호, 맛있게 김치 먹어.